많은 걸 잃어버린 전쟁이었습니다. 모든 것은 폐허가 되었고 꿈도 희망도 사라진 시대. 하지만 절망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않고 원대한 꿈을 꾼 선구자들과 삶의 터전을 재건하기 위해 다시 한번 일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선구자들이 제시한 비전을 따라 이 땅에 새로운 산업이 태동했습니다. 마치 뜨거운 피가 흐르는 것처럼 그것이 산업단지 전설의 서막이었습니다. 최초의 산업단지 구로공단에서 쏘아올린 기적의 수출 신화는 산업화의 신호탄이 되어 수많은 기업들을 모이게 했고 산업단지는 전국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산업단지는 지난 60년간 대한민국 경제성장의 버팀목이었고 기업의 산업혁신 거점이자 근로자들의 삶의 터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번 산업 대전환을 통한 새로운 시대를 준비할 시간입니다. 기억하세요. 새로운 전설을 이어갈 주인공은 바로 당신이라는 것을. 구로공단에서 G밸리로, 다시 새로운 미래로 대한민국 산업의 전설은 계속된다.